야옹! <laughs> 내가 이거 하나 찍자고. 나 이렇게 열심히 해요 진짜.
Enos Cray.
안녕하세요, 음악일타 강사 락스타규짱입니다. 오늘도 제가 광고를 받았습니다. 그것도 두 대나. 아니, 기타도 안 치는 유튜버한테 대체 왜 광고를 주시는 겁니까? 뮤지션마켓 담당자님 정말 감사합니다. 사실 이게 1+1이에요. 사실 한 대 같은 두 대입니다. 뭐냐면 다 똑같은데 나무 재질만 달라요. 자, 이렇게 시간 질질 끌지 말고 어떤 걸 받아왔나 봅시다. 자, 이렇게 고퍼우드사의 i160c, i160mc 둘 다 슬림 모델입니다. 자, 일단 제가 일주일 정도 비교하면서 쳐봤어요. 저희 작업실에 통기타가 좀 많다 보니 자, 이것저것 비교하면서 쳐봤는데 장점이 이렇게 또 바로바로 나오더라고요. 이게 좋은 게 뭐냐면 일단 넥감이 좋아요. 이제 넥이 너무 슬림합니다, 여러분들. 예, 이게 어떤 의미냐? 초보자분들이 코드 잡을 때 제일 짜증나는 코드가 뭘까요? 바로 F 코드 아니겠습니까? 자, 이게 그냥 일어나서 F 코드만 잡아도 잘 잡힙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떠들기 전에 일단 우리 기타 스펙이랑 소리 먼저 듣고 가실게요. 유미야, 술 많이 취했니? 좀 취한 것 같아요. 사실 우리 집이 여기 근처거든. 어? 이건? 혹시 이거? 고? 그럼 고양이 말하는 건가? 내가 고양이 얼마나 좋아하는데. 예, 보고 싶어요. 아, 진짜? 우리 집에 잠깐 들려서 보고 갈래? 좋아요, 오빠. 유미야, 많이 기다렸지? 내 Gopherwood 160MC야. 고양이보다 사랑스럽다. Gopherwood i160mc slim 뮤지션 마켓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i160c slim도 있어요. 자, 기타의 스펙입니다. 자, 먼저 i160c slim부터 보시겠습니다. 자, body top은 spruce, 자, 측 후판은 마호가니, 그리고 마호가니 neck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우리 fretboard는 당연히 rosewood로 되어 있고요. 그리고 팔이 편하고 body가 작은 OM cutaway body로 되어 있습니다. 아, 그리고 여러분들, 이게 10만원대 후반대 기타잖아요. 일반 플라스틱 너트이 들어가야 정상인데 이거는 오일에 푹 담근 oil bone nut이 들어갔어요, 여러분들. 예?
이게 원래 재료 절감을 위해 플라스틱이라든지 엄청 저렴한 게 들어가는데 oil bone nut이 들어간 게 이게 미쳤다니까. Oil bone nut이 뭐냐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자, 이거 알려드릴게요. 자, 이게 보통 고가 기타 모델에 들어가는 oil bone nut이라는 건데 만들기도 까다롭고 이게 김장 김치마냥 오일 안에 bone nut을 숙성을 이제 엄청 해놔야 되거든요. 예? 근데 이게 들어갔다. 아니, 원가 절감 그럼 어디서 하는데? 어? 아니, Gopherwood 사장님 거참 너무한 거 아닙니까? 어? 이 20만원대 거기다 이제 할인 코드 박으면 이제 19만 9천원이 나오는데 이 가격대 이거 미친 거 아니야? 어? 라고 하는데 나는 봤어요. 아, 원가 절감은 이런 데서 했구나. 자, 여러분들 우리 기타 치다 보면 여기 안에 피크가 많이 들어가죠? 여기 로즈우드 지판 끝쪽에 너무 날카로워. 너무 날카로워. 아니, Gopherwood 사장님, 나 할 말은 해야겠습니다. 일단 사랑합니다. 예, 근데 저 이 부분이 좀 날카로우니까 이거 어떻게 좀 해주세요. 자, 이런 것까지는 몰랐죠. 저 어때? 이 규짱의 세심한 부분. 어? 아, 나 같은 남자랑 결혼해야 돼. 아, 고퍼. 아저씨 괜찮으세요? 고퍼. 아니, 괜찮으세요? 아, 고퍼. 아, 배고프시다고요? 잠시만요. 고퍼. 아저씨 이거라도 빨리 드세요. 이거 닭가슴살이에요. 고퍼. 아니, 아저씨 이거라도 빨리 드셔야 된다니까요. 아이씨, 고퍼우드라니까. 먹을 거보다 좋다. Gopherwood i160mc slim 뮤지션 마켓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i160c slim도 있어요. 자, 여러분들 제가 기타 볼 때 어떤 거 본다 그랬습니까? 자, 스테인리스 플랫이냐, 이쁘냐, 그리고 넥감이 좋냐 이거잖아요. 자, 일단 뭐 통기타니까 스테인리스 fret은 뭐 뒤로 갖다 두고, 자, 일단 디자인 보면 이쁘죠? 자, 그리고 두 번째 넥감이 뒤지게 좋습니다. 예. 우리 초보자분들 F코드 잡기 힘들잖아요. 아, 근데 이거 F코드 잡기 진짜 편해요. 예. F코드, B코드, barre 코드 다 잡기 편합니다. 진심으로. 아, 여러분들, 아, 그리고 또 유튜브 프리미엄 구독하라니까 진짜 아주 그냥. 아, 또 광고 나오잖아. 선생님, F코드가 너무 안 잡혀요. 아니, 학생, 아니 지금 배운 지 3개월이 넘었는데 F코드도 못 잡으면 어떡해. 저도 연습한다고요. 제 손 보세요. 어우, 야, 미안하다. 아우 씨. 아, 대체 뭐가 문제지? 이거다! 이거로 쳐봐. 아니, 이걸로 쳐도 F코드 안 잡힌다니까요. 잡히네?
F코드도 잘 잡힌다. Gopherwood i160c slim 뮤지션 마켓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i160mc slim도 있어요.
자, 여러분들 보셨다시피 이렇게 F코드 잡기가 편해요. 아, 그리고 제가 초보자분들이 입문할 때 절대 사지 말라는 기타가 미니 기타, 그 다음에 뭐 small 사이즈 기타 이런 거거든요. 이게 울림통이 작아서 소리도 구릴 뿐더러, 그리고 neck이 되게 작아서 편할 것 같은데 오히려 작아서 씹히는 부분이 굉장히 많습니다. 코드 잡을 때도. 그래서 미니 기타를 추천을 안 해요. 아, 그리고 C랑 MC랑 어떤 차이가 나냐? 자, 이 C는 이 top이 spruce잖아요. MC는 top도 마호가니입니다. 자, 그래서 이게 좀 더 비쌀 것 같아 보이는데 둘 다 가격이 똑같아요. 자, 그래서 내가 좀 일반적인 통기타 사운드를 원한다, 이거 가고, 그다음 나는 좀 중후한 거 원한다, 이거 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근데 솔직히 간지는 이게 좀 더 납니다. 이렇게 비교를 해봤는데, 자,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떠드는 것보다 소리 한번 듣고 가시는 게 나을 것 같은데, 당연하게도 규짱은 아무것도 거치지 않은 콘덴서 마이크 그런 게 왜 필요합니까? 소리를 듣는데 핸드폰 소리로만 녹음된 기타 순수한 사운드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핸드폰 기종은 아이폰 15 프로이며 사운드 한번 듣고 오실게요. 나 규짱이야. 나 이런 걸로 쫄 것 같아? 못 먹어도 go. 오빠! 이렇게 쭉 가면 우리 다 죽어! 아니, 꼭 그렇게까지 해야겠어? 아니, 못 먹어도 고퍼우드!
못 먹어도 일단 go! Gopherwood i160c slim 뮤지션 마켓에서 만나볼 수 있습니다.
i160mc slim도 있어요.
자, 어때요? 핸드폰만으로도 녹음했는데 솔직히 말하면 제가 좀 비싼 기타를 좀 많이 가지고 있어요. 자, 500만원대 기타를 좀 가지고 있는데, 자, 소리 달리면 어쩔 수 없어요. 저가형 기타라. 근데 제가 저가형 기타가 집에 좀 많습니다. 뭐 이거 뭐 브랜드는 말하지 못하지만 제가 좀 있거든요. 예, 타사 기타 중 OM body 중에선 이게 소리가 진짜 괜찮아요. 자, 그래서 진짜로 자기가 이제 통기타, 어쿠스틱 기타를 입문한다? 나 그럼 무조건 이거 추천합니다. 진짜로. 일단 넥이 너무 얇아. 그 다음에 잡기가 편해. 그리고 소리 준수해. 아, 그리고 여러분, 나 어릴 때 기타 칠 때는 이런 거 없었는데 헤드 뒤쪽 보면, 아니 이거 너무 이쁜 거 아니야? 너무 멋져. 이거 너무 세련된 거 아니냐고. 이거 헤드 뒷부분에 이거를 이런 포인트 너무 좋습니다. 하지만 자, 저는 솔직하게 다 말하겠습니다. 첫 번째, 열자마자 냄새가 이상한 냄새가 나요. 예? 이게 근데 맡으면 머리가 좀 아프거든요? 아니 이거 좀 어떻게 좀 해주십시오. 예? 그리고 두 번째, 여기 사운드 홀 부근에 아까 말했던 것처럼 그 넥 마감 처리, 여기 끝에 여기 날카로운 거, 예, 요거 좀 잘 부탁드립니다. 우리 기린이들 여기 이렇게 기타 이게 피크 뺄 때 여기 이렇게 살짝 긁혀가지고 아플 수도 있으니까, 예, 우리 이런 배려는 조금 가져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 기타 이런 분들한테 추천해드리겠습니다. 자, 기타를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 왜 나는 barre 코드, F코드나 B코드 등등이 안 잡힐까 하시는 분들, 자, 마지막 몸이 작아서 일반 통기타가 부담스러우신 분들, 이런 분들에게 너무나도 추천합니다. 자, 21만원 가격대에 이 정도면 정말 훌륭한 거거든요. 하지만 저 규짱 이 가격에 절대 못 드립니다. 아, 나 계속 이렇게 얘기하니까 완전 약 파는 사람 같네 진짜로. 자, 일단 <laughs> 제 링크 타고 들어가면은 5% 할인되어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i160c, i160mc slim 모델 리뷰해봤는데요. 어떻게 보실지 모르겠는데 저는 굉장히 만족도 높게 기타를 쳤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음악 일타 강사 락스타규짱이었습니다. 뿅!
얘들아, 너네는 꼭 악기 잘해서 나처럼 살지 말라. <laughs> 아, 지금 새벽 2시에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 진짜. 아, 진짜 레전드다 씨. 야오.